쉽지? 존나 쉽지? 아무도 안 해요. 여자 백 명 중에 한 네 명, 다섯 명 해요. 이렇게. 전 스무 살 새내기인데 스물다섯 살 복학생 오빠가 좋아요. 어떻게 꼬시죠? 교양이고 아직 눈만 마주쳐 봄. 어. 본인이 스무 살이고 스물다섯 살 복학생 오빠죠. 그러면은 본인의 무기는 뭐예요? 풋풋함. 풋풋함이죠. 그러니까 쫄 필요는 없어요. 그냥 가서 선배 안녕하세요. 혹시 저랑 인스타 마팔할래요? 이 정도야. 이 정도. 근데 했는데 남자가 당황하는 기색이 보인다? 그러면은 스무 살이라는 메리트가 있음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그때 깔끔하게 포기하세요. 가서 핸드폰을 딱 내밀어. 선배 저랑 인스타 마팔할래요? 이렇게 했어요. 높은 확률로. 복학생 선배가 처음에 약간 당황, 어? 어? 저요? 그러면 네, 선배요. 그러면 어? 아, 네. 이러면서 이제 마팔 할 거 아니야. 보통은 그게 맞는데 거기서 제가 왜요? 저 인스타를 안 해가지고 그 남자가 진짜 인스타를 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남자가 우리 사연자님이 마음에 들었으면은 어? 아, 제가 인스타가 없어가지고 카카오나 전화번호도 괜찮을까요? 이게 맞지. 마음에 들었으면은 어, 제가 인스타 계정이 없어서 에서 안 끝난다고. 근데 그렇게 말하잖아? 그냥 끝난 거예요. 절대 안 돼요. 때려 죽여도 안 돼요. 어, 사실 인스타 이름 검색해서 찾았어요. 와, 무서운 여자네요. 근데 그건 생각하지 말아야지, 그죠? 팔로우 한 거 아니죠? 팔로우 하면 안 돼. 그 찾아본 거는 어, 좀, 좀 음침하긴 한데 아무튼 <laughs> 본인이 해야 할 건 그거 하나예요. 그냥 그게 다예요. 근데 거기서 되냐 안 되냐가 단번에 결정될 거예요. 인스타 마팔하죠? 그럼 사귀는 거 거의 구십, 구십오 퍼센트 사귈 수 있어요. 이거야. 근데 물어봤죠. 제가 어떻게 하면 되나요? 물어봤는데 알려줬는데 딴소리 하면 할 수 없는 거. 근데 해야지. 그렇게 해야 돼요. 왜 이게 중요한지 아세요? 그렇게 하는 여자가 없거든요. 남자는 그렇게 다가온 여자에 대해서 굉장히 평이 후해요. 이걸 알아야 돼. 일단 남자한테 그렇게 당돌하게 다가오는 여자 자체가 많이 없는데 굉장히 자신감 있어 보이는 눈빛과 말투로 저랑 인스타 마팔할래요? 이렇게 다가왔을 때 이미 그 여자가 실제 가지고 있는 매력보다 거의 삼십 퍼센트에서 한 많게는 한 육십 퍼센트까지 매력이 뻥튀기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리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여자들 대부분 다 쫄보라서 그걸 아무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안 되지. 근데 거기서 안 되면 안 되는 거라고. 근데 여자분들은 그걸 생각하죠. 까일 거부터 생각하죠. 까일 수도 있는 가능성이 오 퍼센트 미만이라도 여자분들은 안 다가가요. 그러니까 안 되지. 그러니까 못생기면 이런 얘기나 하고 있고. 그러니까 못생기면 안, 되, 안 되는 거 아니야? 모르지. 그거 해봐야지 그건 뭐. 근데 안 하거든요. 내가 백 번 말해도 안 해요. 여자분들 한 백 분 중에 이걸 할 수 있는 여자 내가 볼 때 한 다섯 명 미만이에요. 근데 내가 그걸 한다, 내가 깡이 있다 그러면은 비단 그 오빠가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도 남자 만나는데 정말 수월합니다. 이미 인스타 마팔한 지 오래라면 더 다가갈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그럼 이제 응용이죠. 마팔은 됐어. 고착 상태야. 그러면 응용 뭐가 있을까요? 디엠으로 맛집 링크 보내. 곱창 전골 먹으러 갈래요?
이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뭐가 어려운지는 알겠어. 근데 이게 개념적으로 어렵냐면 어려운 게 없잖아. 디엠 보내. 할매 곱창 전골 먹으러 갈래요? 곱창 혼자 못 먹는데요? 내가 쏠게요. 보냈어. 그럼 남자가 최소 호감이 중 이상이면은 밥 먹으러 가요. 그럼 가서 뭐 대화하고 친해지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쉽지? 존나 쉽지? 아무도 안 해요. 여자 백 명 중에 한 네 명, 다섯 명 해요. 이렇게. 이 얘기는 앞으로도 백 번, 천 번 하겠지만 나 이 얘기 하잖아. 아, 그런 방법이 있었고. 그럼 몰랐어요? 안 함. 나도 당돌했었어. 다섯 번 대시 다 까임. 요거는 본인이 좀 상향 지원. 이거 약간 제가 어레인지 좀 들어갈게요. 최근 다섯 번 다 까였어요. 그래프를 조금 내려야 돼요. 내가 올라가든지 아니면 조금 내리세요. 약간 전체 삼 등급인데 약간 in Seoul 하겠다고 깝치는 그 고등학교 때 친구 생각나네요. 약간 그런 느낌. 내가 in Seoul 하는지 안 하는지 내기할래? 그래서 근데 전부 삼삼삼삼삼인데 그냥 안 되지 싶은데 어. 조금 내리면 돼요. 됨. 그것도 공부다. 그렇게 시원하게 탁탁탁 고백하는 것도 공부다. 그죠? 일단 그냥 던지는 게 되면은 아, 남자 만나는 거 별로 어렵지 않아요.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보다 막 세 단계 네 단계 위에 남자는 못 만나요. 만약에 그런 거를 만날 수 있다고 말하는 연애 상담쟁이나 뭐 유튜버나 있으면은 그건 다 뻥이에요. 그게 될 수가 없어요. 그거는 저기 차도에 뛰어들어서 재벌집 삼 세를 세 바퀴 구르면서 덤프트럭으로부터 구해주지 않는 이상은 뚝배기 깨져가지고 병원에 누워있는데 회장님 와가지고 자네가 내 아들을 구해줬구만 그래 하면서 그래 자네 취업은 했는가 뭐 이렇게 되지 않는 이상은 그건 안 되고, 내가 말하는 거는 본인 레벨 하나 위에 진짜 잘하면 그 하나 위에 정도는 그 여자의 그 대시할 때 그 박력으로 쇼부를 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근데 내가 맨날 하는 말 뭐야? 안 함. 이 얘기 내가 지금까지 한 모르긴 몰라도 한 오십 번 했어요. 근데 안 함, 안 함. 또 나는 또 헛소리 하고 있는 거지. 아무도 듣지 않을 말을 하고 있는 거지. 안 함, 안 함, 절대 안 함. 내가 그렇게 만난 여자들이 있다고 해도 안 믿겠지. 생각도 안 한 여자애가 있었는데 들이대가지고 오빠 저랑 밥 먹을래요? 당돌하고 귀엽잖아. 그래서 내가 그 애를 그렇게 별로라고 생각하지 않았어. 그 밥을 먹었어. 막 대화를 했어. 정이 가잖아. 나는 생각도 없었거든요. 보다 보니까 또 귀여워. 뭐 만나고 있는 사람도 없고 주말 되면 생각이 나더라고. 그 내가 그럼 저녁에 뭐 맥주 한잔 할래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런 과정을 왜 여자분들은 생각 안 하는 줄 알아요? 여자분들은 남자가 처음부터 자기한테 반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처음부터 남자가 자기한테 굉장히 강렬한 확신을 가지고 강렬한 호감을 가지고 우리가 첫 스텝, 첫 스테, 첫, 첫 스타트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안 되지. 밥 한 끼 먹으면 뭐 갑자기 뭐 네가 공주로 보여요? 아니 그냥 밥 한 끼 먹자고 그냥. 그럼 남자 여자 만나가지고 밥 한 끼 먹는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어. 진짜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한테 그렇게 했고 지금 잘 사귀고 있음. 내 인생 중 단연 하이 스코어. 지금 용기 있는 여자는 커리어 하이를 찍는다고. 저는 서른두 살 여자인데 최근에 복싱을 해서 두 달 정도 되어 가는데 가끔 가르쳐주는 코치님이 유머러스하고 다정한 사람이라서 자꾸 생각이 나고 같은 공간에 있기만 해도 계속 신경이 쓰여요. 하지만 저보다 나이가 있어 보이고 결혼하셨을 수도 있고 어떻게 하면 정신 차릴까요? 정신 뭐 정신 못 차릴 게 뭐가 있어요. 확인해봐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아까 하던 얘기의 연장선인데, 물론 나는 남자라서 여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거절에 대한 두려움을 내가 안다고는 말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답답하다는 식으로 말하는 것도 저 새끼는 여자인 척 없으면서 왜 저렇게 쉽게 말하지 씨발 새끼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뭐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걸 얘기를 먼저 감안을 하면 좋겠고, 지금도 어떤 상황이냐면은 몰라요. 코치님이 마음에 든대. 아, 그럴 수 있잖아. 그리고 뭐 기혼인지 미혼인지는 아직 몰라요. 또 확인을 해보면 되잖아. 나이가 뭐 있어 보인대. 나이도 물어보고 뭐 기혼인지 미혼인지 그냥 뭐 스몰 토크 하다가 물어보고 마음에 들면은 뭐 대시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은 상황인데 그냥 바로 포기를 한다고. 어, 왜요? 왜 포기하는데요? 본인은 왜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요? 복싱장이 사람들도 많고 사적인 대화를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라서 물어보야 그래서 그랬습니다. 이거 방법이 있어요. 일단 스파링을 신청을 하세요. 하고 헤드기어 끼고 이제 올라가죠. 올라가서 어차피 뭐 코치님의 주먹을 내가 다 피할 수 없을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기술은 뭐예요? 광속 클러치. 바로 끌어안아요. 잽으로 이마 몇 대 까이다가 비틀비틀 하다가 바로 광속 클러치 들어갑니다. 바로 클러치로 딱 끌어안은 다음에 결혼, 결혼하셨어요? 하다가 또 얻어맞겠죠. 바바바바 쌍코피 터져, 쌍코피 터져. 터지고 이제 에드리엔 에드리엔 몇 번 하다가 다시 이제 이 라운드에서 다시 클러치 들어가죠. 클러치 하고 몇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하다 보디 맞고 다시 밀려나죠. 다시. 사랑한다면은 이 정도 할 수 있어야 된다. 클린치가 원래 그런 기술이에요. 아니 진짜 경기하다가 딱 클린치하고 복싱 선수들은 이제 trash talk 그런 거 한다고 상대를 도발하기도 하고. 하지만 우리 저 사랑의 복서, 우리 우리 사연자님은 아무래도 로맨틱 복서다 보니까 클린치 들어가면서 바로 호구조사 들어가죠. 쳐맞고 사랑, 사랑은 사랑은 전쟁이거든요. 사랑을 위해서 내 이 한 몸 던지겠다. 만약 결혼하셨으면 그 후부터 복싱장 다니기 민망해질까봐. 그럼 이제 결혼했다. 그럼 내가 어쩔 수 없잖아. 그럼 이제 체육관 옮겨요. 유도로 가. 유도로 가가지고 <laughs> 또 어깨 잡다가 잡아 당기면서 결혼하셨어요? 사랑의 밀담을 나눌 수 있는 가장 좋은 무술은 내가 볼 땐 주짓수인 것 같아요. 주짓수가 주로 끙차끙차 하면서 서로 이렇게 얼굴이 가까워져 있는 기술이 굉장히 많아요. 트라이앵글 초크라던가 바로 이제 뭐 이렇게 rear naked choke라던가 이미 머리통이 여기 있으면 바로 귀에 속삭일 수 있거든요. 이렇게 목을 좁은 상태에서 바로 여기에서 엠비티아이 어떻게 돼요? 엠비티아이 제대로 말 안 하면 안 놔준다. 엠비티아이 어떻게 돼요? 혈액형, 혈액형, 혈액형. 여자친구 있어요? 질문 세 개 하면 병상에 눕겠는데요. 아, 누울 수 있지. 사랑하면. 사랑은 전쟁이에요. 피 한 방울 안 흘리겠다, 멍 하나 안 들겠다 하면서 내 남자를 쟁취하겠다? 안 된다. 그런 각오로는 사랑을 쟁취할 수 없다. 어. 전 진지한데. <laughs> 나도 진지해요. 나도 진지해. 물어봐요. 이 얘기가 백 퍼센트 농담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이건 내 얘기를 반밖에 안 들은 거야. 누가 좋아요. 근데 지금 본인 문제는 뭐예요? 최면 치료하고 있잖아. 사람들 많아서 스몰 토크 못 하겠어요. 이거 뭐예요? 최면 치료지 이거. 저기 신입생도 물어봤어요. 가가지고 인스타그램 주소 물어보는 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어, 강의실에 사람이 많아요. 그건 뭐예요? 최면 치료하는 거예요. 존심 세우는 거지. 그러면 안 되지. 아무도 없고 코치님이랑 단둘이 있는 상황을 어떻게 만들죠? 그런 상황은 없어요. 만약 솔로라고 하면 그 이후로는 어떻게 들이대나요? 그건 어려운 게 아니잖아. 그 운동 같이 하고 음료수 하나 주고 끝나고 나서 맥주 한잔 할래요? 뭐 이렇게 하고. 그건 뭐 별거야. 관장님 너무 잘생기셨네요. 완전 제 스타일. 혹시 결혼하심? 진짜 센 여자들은 그냥 그 체육관 끊고 첫날 저 멘트 갈겨요. 오히려 이렇게 운동한 남자들이 되게 순박하단 말이에요. 그럼 그런 거 되게 부끄러워하고 얼굴 빨개진다고. 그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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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치님 얼굴 빨개졌네, 얼굴 빨개졌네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 이제 나는 우물쭈물 하는 동안 이제 그 여시가 와가지고 두 달 만에 사귄다니까. 어. 그 이제 그 여시랑 나랑 이제 링에 올려가지고 스파링 시키는데 코치님은 저 여시한테만 코칭해주고 그래서 가드! 가드 올려야 될 거 아니야! 난 혼자 막 그로기 상태 막. 에드리안! 에드리안!